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이되는 말, 독이되는 말 박명희입니다. 모든 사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은 거의가 말로써 이루어지는데요. 말을 잘못해서 죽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기도 하죠. 가정이란 커뮤니케이션의 훈련소죠. 부부간의 자녀들과 또 친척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면 밖에 나가서도 사회생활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럼 어느 가정의 예를 들어볼까요? 영준 씨는 가난하지만 성실한 중년의 가장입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로 아내에게 좋은 옷 한 벌 못 사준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습니다. 어느 해 아내의 생일이 다가오자 이번만은 당신에게 탤런트가 있는 옷보다 더 예쁜 옷을 선물해 줄게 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생일날 막상 옷을 사러 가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차마 사지 못하고 대신 값싼 목걸이를 하나 사왔습니다. 영준 씨는 망설이다가 목걸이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저, 여보, 이번만은 내가 꼭 좋은 선물을 사주려 했는데 말이야. 이거, 옷은 너무 비싸서 못 사겠더라고. 네, 당신이 아내라면 어떻게 말했을까요? 여러 가지 반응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반응, 화를 내면서 공수표 날릴 거 옷 사준다는 말은 왜 했어? 두 번째 반응, 빈정거리듯이 당신이 그렇지 뭐. 내 팔자에 무슨 옷을 얻어 입겠어? 세 번째 반응, 억지로 웃어 보이면서 잘했어요. 잘 됐네. 남은 돈은 고기나 사 먹지 뭐. 네 번째 반응, 기쁜 듯이 어머, 이 목걸이 참 예쁘네. 고마워요. 네, 여러 가지로 반응할 수 있겠죠? 그럼 하나씩 자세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반응인 공수표 날릴 걸 옷 사준다는 말을 왜 했어? 라고 말한 아내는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데 충실해서 남편이 옷을 사오지 않은 것을 직접 따지고 있죠? 틀림없이 이날 부부싸움이 일어날 것 같죠?
두 번째 반응. 당신이 그렇지 뭐. 내 팔자에 무슨 옷을 얻어 입겠어? 자기를 위해 돈을 쓰는데 익숙하지 않은 아내가 흔히 보이는 반응으로 자포자기의 심정이 담겨 있네요. 자신의 팔자 탓으로 돌리거나 상대방을 빈정거림으로써 불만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으니 남편은 하루 종일 가시방석일 것 같네요. 세 번째 반응. 잘했어요. 잘 됐네. 남은 돈은 고기나 사 먹지 뭐. 는 자기 옷을 사는 대신 식구들에게 고기나 먹이는 게 좋겠다는 자기 희생의 마음이 드러나 있죠. 그러나 아내 혼자 희생하는 가정이 행복할 리 없기 때문에 남편 마음도 편하지 않은 거죠. 네 번째 반응. 어머, 이 목걸이 참 예쁘네. 참 고마워요. 그야말로 현모양처의 전형적인 모습인데요. 남편이 옷을 사오지 않은 것을 섭섭하게 여기지 않을 뿐 아니라 다른 선물을 받으며 기뻐해서 남편의 마음도 편안하게 해주었죠. 그러나 이것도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말로 비치기도 합니다. 부부란 일심동체죠. 아내가 혼자 희생한다고 행복해질 리 없고 남편을 일방적으로 공격한다고 행복해질 리도 없는 거죠. 아내가 어떻게 말하면 자신도 행복해지고 남편 기분도 좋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사례에서 아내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는 워낙 인물이 좋아서 이런 목걸이 하나만 걸어도 빛이 나잖아요? 네, 아내가 말하려는 것은 굳이 형편에 맞지 않게 비싼 옷을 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팔자에 비싼 옷이 없다는 식으로 자기 비하하기보다는 긍정적으로 그런 옷이 없어도 자신은 젊고 예쁘다고 말했죠. 이는 자기 자랑이 아니라 애교 있게 자신을 추켜 세워서 덩달아 남편도 으쓱해지게 만들려는 의도가 숨어 있죠. 싸구려 목걸이 선물로 주눅 들어있는 남편도 이 말을 듣고는 저절로 미소 지었을 것 같네요. 아무렴 내가 결혼 한번 잘했지 라고 맞장구 치면서 두 사람이 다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지 않으세요? 그리고 앞으로 형편이 조금 나아진다면 아내는 좋은 옷을 선물로 받게 될 것 같네요. 누군가에게 줄 선물을 고르는 것은 어려운 선택의 상황이죠. 특히 부부는 한 가정에서 경제 생활을 같이 하기 때문에 서로에게 줄 선물을 고를 때 취향은 물론이고 가정 경제의 규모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고민스러운 점이 많죠. 우리네 정서에서 중년 이상의 남편들이 아내의 선물을 사야 할 경우는 더욱 그렇겠죠? 예컨대 비싼 선물을 사면 돈이 어디 있어서 이런 비싼 선물을 사요? 그 돈 있으면 나나 주지.
라고 불평을 들을 수 있고, 반대로 선물을 안 해주면 이젠 내 생일도 기억 못해? 라고 핀잔을 듣거나 내가 눈이 멀었지. 생일도 안 챙겨주는 남자를 믿고 여태 살다니 라고 신세 한탄을 들을 수 있겠죠. 남편이 어떤 일을 해도 부정적인 면만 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긍정적인 면을 보면 부부 사이가 훨씬 더 돈독해질 수가 있는 거죠. 누구나 부정적인 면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그것만 들추는 그것이 문제죠. 서로를 가장 잘 아는 부부가 만약 부정적인 면만 들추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도 성경 말씀 한 절 보고 마치죠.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